아, 팔 년 만에 나온 첫 정규 앨범이에요.
맞습니다.
앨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딱 백 년만이라는 곡은 정말 말 그대로 너랑 나랑 그냥 단 둘이서 노래하며 즐겁게 딱 백 년만 살자는 그런 가사예요. 되게 지겨우신가요?
백 년.
<laughs> 아니 표정이.
아니 백 년이면은 상당한 기간 아닌가요?
<laughs> 백 년이나?
네, 딱과 백 년은 전혀 상반되는 표현이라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
지금부터 백 년만 그냥 즐겁게 살자 그런 가사 말인데 어, 좋잖아요.
네네. 어.
다소 뭐 딱 백 년이 뭐 지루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의영 씨의 목소리로 들으니까 전혀 지루하지 않고 아주
백 세 시대인데
맞아요.
시원하고
맞아요, 맞아요.
좋아 좋아.
딱 백 년만이라고 말하더라고요.
<laughs> 아니 저는 그냥 딱 백 년만이라고 얘기하는데 언니가 너는 왜 딱 백 년만을 딱 백 년만 이렇게 얘기하냐고.
그래서 기억에 남잖아요.
어.
딱 백 년만.
아.
맞아요.
맞아요. 음.
이 노래 활동 준비 과정에서 굉장히 신경을 쓰셨던 부분이 있으시다고 말씀을 하셨다는데요.
제가 가수를 꿈꿔오면서 이 곡을 낼 수 있을랑 하면은 못 내게 되고
네.
아.
또 낼 수 있을랑 하면은 못 내게 되는 게 이 곡이에요.
<gasps> 굉장히 오래됐네요.
네, 그래서 네, 연습 기간만 팔 년 정도 됐고요.
진짜요?
제가 가수를 이제 처음 데뷔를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
와. 네네.
어머나.
네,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너무 의미 있고 소중한 곡입니다.